제주시 애향운동장에선 다른 지역은 물론 해외에서 모인 제주도민들이 아직 녹슬지 않은 제주어 실력을 뽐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늘상 듣는 질문, 제주말 한번 해보세요를 우스꽝스럽게 풀어내고
그려 그냥 이게 제주도 말이라. 고랑 몰라 드렁 몰라 봐사 알쥬. 그냥 너네나 무신 그냥 고람신지 알아지 그냥.
이역만리에서 4, 50년을 살아도 고향의 말과 정서만큼은 잊을 수 없습니다.
내일 할 일로 있으면은 나라 곧지 나무 허리 갖고 가.
시원해 고람신이 나 귀 꽉꽉 말하고 볼로 키워.
오랜만에 마주한 정다운 고향 사람들 앞에서 한바탕 입담이 터진 참가자들의 무대에 관중석에선 박수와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비작장 바람수다만 삼촌님들 그렇게 가장 힘다 그냥 가는 시간까지 찾다 가게야 아람수가.
모처럼 찾은 고향에서 제주어로 모두가 하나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